만 원? 와, 이게 만 원이랍니다, 여러분들. 전부 다 만 원, 이만 원씩. 원 플러스 원 오만 원. 진짜 많이 준다. 서비스도 막 주시네요. 어. 안녕하세요, 유튜브 방랑자입니다. 오늘 주문진 어민 수산시장 찾아왔습니다. 또한 좋은 수산물이 나왔는지 정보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뭐 사람들 굉장히 많네요. 이제 드디어 수진호라는 장소에서 이렇게 홍게가 나왔네요. 와, 한 바구니에 만 원? 와, 이게 만 원이랍니다, 여러분들. <laughs> 만 원, 이만 원. 홍게가 나왔는데 지금 현재 만 원, 이만 원씩 이렇게 홍게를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와, 여러분들 이게 만 원이랍니다, 만 원. 와. 그리고 사이즈 큰 거는 한 대에 오만 원씩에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고, 좀 큰 거는 칠만 원에서 십만 원까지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장소는 수진호라는 장소인데 이렇게 신선한 홍게를 단돈 만 원씩에도 판매를 하고 있다는 정보를 안내해 드립니다. 문어, 골뱅이 뭐 다양합니다. 많지는 않지만 이렇게 홍게가 나와서 판매 중에 있고요. 사이즈가 제법 되는 거는 한 바구니 가득에 오만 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겠습니다. 와, 여기도 만 원. 홍게가 만 원이랍니다, 여러분들. 만 원, 이만 원, 오징어도 만 원. 어, 여기 어민어 시장은 이렇게 가성비 위주로 판매하다 보니까 일, 이만 원이면 이렇게 푸짐하게 수산물들을 구매할 수 있겠네요. 어, 한 대야에 십만 원부터 오만 원, 삼만 원까지. 그래도 일부 이렇게 홍게와 다양한 수산물들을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구매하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이 집도 오징어 있네요. 아, 복어, 참복도 한 오만 원씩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게 구매하시면 오징어를 한두 마리씩 서비스로 주신다고 하고요. 자연산은 오만 원 정도부터 판매를 하고 있겠습니다. 확실히 주문진에 이렇게 복어가 굉장히 많네요. 한 대에 오만 원씩. 사이즈 많은 거는 십만 원씩. 구워 드시고 싶은 분들은 주문진 어민어시장에 복어가 가득 나와 있으니까 시간 내셔서 한 번씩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횟감은 대부분 한 대에 오만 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 집도 마찬가지로 복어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야, 이건 자연산 멍게 사이즈가 주먹만 해요. 근데 수조에 횟감들이 거의 많이 없습니다. 자연산 멍게는 한 바구니에 이만 원씩, 가자미, 광어, 도다리 위주로 이렇게 바구니씩 판매를 하고 있네요. 자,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어, 멍게, 자연산 멍게가 굉장히 최근에 많이 나와 있고 각종 횟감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그렇게 신선도는 좋아 보이지가 않네요. 가자미하고 광어하고 놀래미 위주로 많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야, 예전에 어민어 시장 오면은 휴가철이라면 수산물로 가득했는데 최근에 이제 금어기가 시작돼서 그런지 몰라도 많은 수산물은 보이지가 않고 있겠습니다. 문어, 와, 횟감은 오만 원부터 십만 원씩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고, 복어, 광어 뭐 이런 거 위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동해 쪽에 수산물이 많이 안 잡히는 것 같네요. 와, 이거는 자연산 섭이 이게 지금 판매를 하고 있네요. 한 바구니 만 원, 이만 원씩이면 푸짐하게 사이즈 큰 섭을 맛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와, 섭 사이즈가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섭도 판매를 하고 있겠습니다. 문어는 두 마리에 육만 원부터 시작하고 있고요. 다양한 사이즈를 판매를 하고 있겠습니다. 문어 사이즈 큰 거는 육만 원, 칠만 원, 두 마리에 사만 원짜리 문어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야, 그래도 다양하네요. 아, 최근 들어 이렇게 이면수도 나와서 판매 중에 있고요. 문어 저렴한 거는 이만 원짜리도 있답니다. 어, 사이즈 좋은데? 문어가 단돈 이만 원, 두 마리 오만 원짜리 문어도 있고요. 야, 예전에 정말 이 수조에 수산물로 꽉 차 있어가지고 정신 없었는데 휴가철이 돼도 이렇게 손님들이 거의 없고 수산물도 많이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대구는 이만 원, 여기도 사이즈 큰 고등어 가득 팔고 있네요. 청어 단돈 만 원씩, 이면수가 몽땅 만 원씩입니다. 이런 거 구워 먹으면 굉장히 맛있겠다. 청어도 만 원, 전부 다 만 원, 이만 원씩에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겠습니다. 입구 쪽에 그래도 제법 사람들이 좀 오고 있네요. 살아있는 골뱅이 이만 원에 삼만 원, 이런 거 구매해서 데쳐서 먹으면 굉장히 맛있거든요. 뭐 이, 삼만 원씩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요. 갯감 어민어시장 직접 자연산을 잡아서 판매하는 장소로 유명한데요. 이렇게 즉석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바로 이렇게 손질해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오징어, 놀래미 다양하게 판매를 하고 있네요. 예전처럼 이렇게 주문진에도 오징어가 많이 보이지 않습니다. 문어 가격은 확실히 두 마리 오만 원이 많이 내린 것 같네요. 자, 중간중간 이렇게 빈 가게도 굉장히 많네요. 야, 이 집은 골뱅이가 대박이네요. 만 원, 이만 원 푸짐합니다. 뭐야, 홍게 원 플러스 원 오만 원. 와, 진짜 많이 준다. 여러분들 홍게가 원 플러스 원인데 오만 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구매하시면 이렇게 덤도 푸짐하게 주시는 것 같네요. 저만큼의 오만 원이랍니다, 여러분들. 와, 이런 집이 있습니다. 동일호. 여기 오시면 이렇게 홍게를 원 플러스 원 오만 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겠습니다. 원 플러스 원 오만 원. 엄청 많이 준다, 여기는. 서비스도 막 주시네요. 어. 여러분들 저게 오만 원이랍니다. 믿기지 않을 정도로 푸짐하게 주는 것 같습니다. 여기 위치는 동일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장소는 제가 정보를 담아서 시청자분들에게 안내해 드려야겠죠? 여기도 사람들 굉장히 많이 모여 있네요. 아, 야, 몽땅 오만 원. 대부분 전부 다 오만 원씩. 어, 홍게가 다 오만 원이면 푸짐하게 줄 수 있겠네요. 자, 많지는 않지만 이렇게 중간중간 홍게를 판매하는 장소도 있고요. 와, 문어. 두 마리 육만 원. 문어 가격 확실히 많이 내렸네요. 어. 자, 여기도 홍게가 대야 가득인데 단돈 삼만 원에서 오만 원씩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삼만 원. 확실히 장사가 너무 안 되다 보니까 삼만 원에 지금 홍게를 판매를 하고 있고요. 홍게 필요하신 분들은 주문진 어민어 시장이 굉장히 저렴한 것 같습니다. 야, 골뱅이, 여기도 홍게. 와, 사이즈 좋다. 자, 홍게가 오만 원씩이면 이렇게 구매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오늘 주문진 어, 자, 오늘 주문진 어민어 시장 정보는 여기까지고요. 보니까 문어하고 홍게가 가격대가 굉장히 많이 내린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 쉬고 있는 가게도 많지만 다양한 수산물들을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고 있는 만큼 주문진 여행 시에 맛 좋은 홍게를 구매하셔가지고 지인분들과 함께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주문진 자판 풍물시장 찾아왔습니다. 휴가철에 주문진 여행들 많이 오시잖아요. 오늘 어떠한 수산물을 판매하고 있는지 정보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 엄청납니다. 오징어 사이즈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오징어가 열 마리에 삼만 원씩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데 오징어 굵기가 굉장히 두껍네요. 다양한 수산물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고요. 대게부터 홍게, 오징어, 횟감까지 다양한 어종으로 지금 판매 중에 있겠습니다. 확실히 주문진에는 생물 오징어가 좀 많이 나왔네요. 열 마리 삼만 원, 한 마리에 삼천 원씩이면 괜찮네요. 야, 횟감 구매하시면 이렇게 서비스도 퍽퍽 넣어주시네요. 오징어, 뭐 다양한 어종의 횟감들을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반찬용 수산물도 굉장히 많네요. 와, 고등어 크다. 생물 오징어는 한 박스에 대부분 삼만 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고 열 마리 기준으로 판매를 하고 있겠습니다. 고등어는 다섯 마리에 이만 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고 오징어가 굉장히 선도가 좋고 사이즈도 좋아서 오징어 필요하신 분들 주문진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깜, 복어, 광어 중간중간 이렇게 양식도 많이 섞여 있네요. 여기는 백골뱅이 같은 경우에도 보이시죠 여러분들, 완전 깨끗하게 살아있는 거 위주로 생물을 준비를 해주셔서 맛있게 먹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와, 골뱅이 살아있다. 와. 자, 지금 현재 주문진 어시장 현황이고요. 와, 그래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수산물을 구매하러 오셨네요. 만 원짜리 이런 것도 구매해서 삶아보면 좋겠죠? 오징어는 만 원씩. 주문진 오시면은 열 마리에 삼만 원씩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데 가격대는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야, 골뱅이 사이즈 좋다. 이쪽 주문진 오시면은 이 골뱅이는 꼭 한 번씩 맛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gasps> 이게 만 원이야. 와. <laughs> 여러분들 보이시죠? 고등어가 만 원입니다. 광어 칠만 원. 사이즈 큰 광어는 칠만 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 양식이죠. 자연산보다는 양식 위주로 많이 판매를 하고 있겠습니다. 오징어는 한 마리에 만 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주문진 여행 시에 꼭 여러분들 인지를 하고 가셔야 좀 좋은 가격에 구매할 수 있으니까 오늘도 끝까지 영상 잘 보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징어 똑같습니다. 열 마리 삼만 원. 근데 사이즈가 굉장히 두툼합니다. 자연산 삼식이. 와, 이런 것도 매운탕 끓이면 굉장히 좋겠네요. 만 오천 원에 삼만 원씩. 자, 오징어. 와, 사이즈 좋다. 오징어 얼마씩이에요, 사장님?
두 마리 만 오천 원이요? 어, 야, 근데 크다. 오징어가 두 마리 만 오천 원씩에 오늘 판매를 하고 있겠습니다. 종 대게부터 홍게까지 없는 게 없을 정도로 다양하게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면수, 오징어, 갈치 다양합니다 정말. 이제 여기 오시면 원하는 수산물들 한꺼번에 다 구매할 수 있으니까 이런 점이 굉장히 좋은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야, 말린 생선 보이시죠? 만 원씩 삐득삐득 잘 말랐네요. 어... 이렇게 만 원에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겠습니다. 말린 생선 만 원이면 가성비 굉장히 좋죠. 기름이 쫙쫙 넘치네요. 아, 예전에 주말에 오면 이쪽에 회 뜨는 사람으로 바글바글 해가지고 구매하지 못할 정도로 사람이 많았는데 오늘은 근데 한가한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에 촬영했을 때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회를 못 떴는데 오늘은 사람이 많이 없네요. 다행히. 아, 말린 생선 이런 것도 진짜 구워 먹거나 조림해 먹으면 굉장히 좋겠네요. 날씨가 이렇게 무덥고 하더라도 주문진 어시장에 이렇게 손님들이 많이들 찾아오신다는 점을 안내해 드립니다. 쭉 복잡합니다. 보시죠 여러분들. 아, 이 집도 오징어로 가득하다. 한 팍 삼만 원. 보는 것만 해도 참 즐거운 것 같습니다. 횟감은 대부분 삼만 원부터 시작이고요. 좀 어느 정도 양이껏 드시고 싶은 분들은 한 오만 원씩부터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는데 회를 구매하시면 오징어를 한두 마리 서비스로 주시는 것 같습니다. 생물 오징어 어, 열 마리 삼만 원. 삼만 원짜리 구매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네요. 보이시죠 여러분, 대부분 오징어는 열 마리에 삼만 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겠습니다. 횟감 삼만 원, 오만 원씩에 횟감을 판매하고 있고요. 이렇게 주문진 어시장 오시면 호객행위도 없어서 편안하게 수산물들을 보면서 구매할 수 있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복어, 우럭 뭐 다 있고요. 오징어는 두 마리 만 오천 원씩에도 횟감 판매를 하고 있, 있겠습니다. 두 마리 만 오천 원은 좀 사이즈가 좀 작고요. 그래도 철 수산물들을 즉석에서 먹을 수 있으니까 이런 게 굉장히 좋은 장점인 것 같습니다. 오징어 사이즈도 굉장히 많이 좋아졌네요. 생물 오징어가 가득하네요. 이게 오징어 한가득이네요. 자, 오늘 주문진 좌판 수산시장 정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생생한 정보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방랑자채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